좋다. 자, 칼 없이 갑오징어 손질하기.
어,
누르고 뼈 빼고,
음,
그 다음에 손가락 집어서 머리를 잡고 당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내장만 달라붙자.
어, 네,
내장만 달라붙습니다. 그 요거를 바짝 붙이가 내장을 일로 제거하고 나머지 잔재는 씻어내고, 그 다음은 여기 오징어 이빨 요 부분 손으로 손끝, 손톱 끝으로 누르면 이렇게 빠집니다.
어, 음, 아, 아, 이게, 아, 이게 빠지네, 그죠?
음, 빠지고, 그 다음에 이 껍데기는 그냥 중간에 째고,
음, 아, 손 넣어가지고,
손으로 째고, 여기 이 부분 먹어도 된다는데 저는 안 먹거든요.
음,
제거, 제거
음.
하고, 껍데기가 없어야지 좀 덜 미끄럽고 비린내가 안 나기 때문에
야, 그럼 손으로 그거 다 떼야 돼요?
살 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번 다 벗겨집니다.
음, 아, 한 번에 되네. 아, 오, 깔끔하다.
그럼 이렇게 하면 위에는 끝.
와,
그 다음에
와, 지금 엄청 배고파요.
칼 안 된다 했는데 이 부분은 칼 대야 되네.
아, 이게 눈이, 아, 이게 뭐라고요? 입?
눈.
아, 눈. <laughs> 어, 이거 너무, 너무 징그러운데요, 진짜로?
아, 뭐가 징그럽노.
어, 저 눈.
자, 됐습니다. 이러면 한 마리 손질 끝.
와. 음.